기도로 부흥한 사랑제일교회 김대경 목사님의 기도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당장 기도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내 장모님은 92세신데 지금도 매일 새벽 기도를 하신다. 원래 그분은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하던 분이 아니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비한 부르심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주님을 섬기게 되었다. 어느 날 큰딸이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더니 열심히 예수를 믿었다. 장모님은 교회 다니는 딸이 늘 못마땅해 교회에 나가지 못하도록 예배 시간에 집안일을 시키고 핍박하며 방해했다. 하지만 딸은 그럴수록 어머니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했다. 어느 날 장모님이 어린 막내딸에게 젖을 주어야 하는데 갑자기 젖이 뜨거워져서 먹일 수가 없게 되었다. 아기도 젖을 못 먹어 울고 본인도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결국 무당을 불러 굿을 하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여 이런 기이한 현상을 없애보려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때 그녀에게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다. 목사에게 찾아가 보아라. 그러면 고쳐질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녀는 처음으로 교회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고 큰딸이 섬기는 예수를 함께 믿었다. 그 후 거짓말처럼 젖이 뜨거워지는 이상한 증상도 사라졌다. 그렇게 예수를 잘 믿던 중 어느 날 교회 담임 목사님이 제대로 끼니를 잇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쌀독을 박박 긁어 마지막 남은 쌀을 갖다 드리고 난 후 마루에 앉아 밀가루로 수제비를 만들고 있는데 신비한 환상이 눈앞에 펼쳐졌다. 갑자기 푸른 앞산이 황금색으로 변하더니 하늘에서 땅으로 사다리가 내려오는 것이다. 그 후 그 가정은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집 막내딸은 내 아내로 목사 사모가 되어 주의 일에 충성하고 있다. 1998년 나는 사랑제일교회를 개척하고 매일 3회 기도회, 매일 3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다. 무엇보다 기도에 힘썼고 기도회 후에는 성령으로 뜨거워진 성도들과 함께 전도하러 나갔다. 그러자 교인들은 활기와 기쁨으로 가득했고 교회는 부흥했다. 교회를 개척한 지 1년 만에 예배당 지을 땅을 구입했다. 당시 수원의 영통 신도시는 개발 붐이 일어 땅값이 급상승하고 있던 터라 우리 같은 작은 교회에서 건물 지을 자리를 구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다. 당시 우리는 예산이 2천만 원뿐이었는데 적어도 2, 3억은 가지고 있어야 200평 정도의 땅을 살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느 부동산에 들렀더니 땅이 한 군데 있긴 한데 농사도 못 짓고 공장도 못 지어 아무도 사지 않는 땅이라 방치된 채 있다고 했다. 그곳에 가보니 정말 황무지 같은 땅이었고 길도 연결되지 않은 맹지였다. 그러나 땅값이 아주 싼 것이 장점이었다. 이성적인 계산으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땅인데 성령께서 내 마음에 그 땅을 구입하라는 확신을 넣어주셨다. 그래서 5,400만 원에 180평 땅을 구입했다. 사람들 말대로 거저 주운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얼마 후 기적이 나타났다. 아파트 공사 관계자들이 길을 만들기 위해 우리 교회 땅을 가로지르는 하천을 덮어 좋은 길을 만들어준 것이다.
게다가 교회 마당 옆에 땅이 시 소유의 공원으로 지정되어 결국 새로 건설된 아파트에서 가장 가까운 교회가 되었고 크게 부흥할 수 있었다. 교회를 건축할 때도 건축비는 2천만 원에 불과했다. 이 금액으로는 땅을 파기도 모자라는 돈이었다. 우리는 그저 하루 3번 기도에만 힘썼는데 하나님은 수월하게 순조롭게 교회를 짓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명인설계 대표이사인 윤동현 집사님을 보내주셔서 설계도를 무료로 얻게 하셨고 내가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TK건설의 회장 김수근 장로님을 만나게 하셨다. 그는 원래 서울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사업이 망하고 몸에 병도 들어 하나님을 떠났던 자신의 죄를 참회하며 서원 기도를 드렸단다. 만일 저에게 다시 건강과 물질의 복을 회복해 주신다면 하나님을 위해 교회 100개를 지어드리겠습니다. 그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은 건강을 허락하셨고 많은 물질의 복을 주셔서 큰 회사를 경영하게 되었다. 그 헌신의 일환으로 우리 교회를 전혀 이윤을 남기지 않고 아름답게 지어주신 것이다. 오늘날 교회마다 기도는 별로 없고 그 대신 회의가 많은 것을 보게 된다. 그러나 회의의 순기능도 있지만 역기능 역시 만만치 않다. 회의하다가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불평 시비를 일삼다가 화목이 깨지는 경우가 많다. 우리 교회는 회의가 거의 없는 반면 기도회가 많다. 깊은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지시를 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려고 애쓰니 별다른 실수 없이 은혜 가운데 비교적 평탄하게 성장해왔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교회는 목회자나 성도가 서로 왕노릇하려고 힘겨루기를 해서는 안 된다. 오직 성령님께서 왕이 되셔서 친히 교회를 이끌어 가시도록 자리를 마련해 드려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성도들 모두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기도하지 않으면 인간의 생각과 의지가 과다하게 작용하여 세상의 지혜와 지식을 초월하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갈 수 없다. 교회는 기도의 힘으로 움직이는 영적 유기체다. 그러므로 기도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그에 따른 기적들이 나타난다. 나는 군 복무 중에도 확실한 기도 체험을 했다. 당시에는 야외 훈련이 많아 몸이 고달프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늘 기도하기 위해 애썼다. 행군하면서도 기도하고 보초를 서면서도 기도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심야 행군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너를 곧 교회로 보내주마. 사실 엄격한 군대 조직 안에서 일개 사병이 상급부대의 교회로 전출 간다는 것은 하늘의 별따기와 같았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었고 내 주위에는 의지할 만한 사람도 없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얼마 후 정확히 이루어졌다. 깊은 산속에서 진지공사를 하고 있던 마지막 날 군종 목사님이 갑자기 나를 부르셨다. 곧 성탄절을 맞아 각 부대 대항 성탄 찬양대회가 있는데 피아노 반주를 맡아주게. 이렇게 하여 나는 기적과도 같은 기도응답으로 군인교회에 들어가 2년 6개월 동안 사역했고 이 경험이 나를 목회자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했다.
교육 전도사 시절 생활이 매우 궁핍했다. 한 번은 어느 성도님이 등록금을 내라고 45만 원을 주셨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성령님께서 자꾸 그 돈을 교회 헌금으로 드리라고 감동하셨다. 참으로 고민되는 일이었다. 그 큰 액수의 돈을 헌금으로 드리고 나면 한 학기 등록금은 낼 수 없는 처지였다. 그래도 기도 중 주신 마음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결단하고 가진 돈 10만 원을 더해 55만 원을 드렸다. 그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1년 후 내가 세입자로 살고 있던 집이 올림픽 공원 조성으로 수용되는 바람에 하나님께 드렸던 헌금의 딱 10배인 550만 원이 보상금으로 나온 것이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은 내가 대학원 두 곳을 다니며 공부할 때 한 번도 학비가 밀리지 않도록 신기하게 채워주셨다. 이것이 기도하여 응답받는 재미다. 70년대 미국의 짐 베이커라고 하는 유명한 방송 설교가가 있었다. 그는 200개의 방송국을 통해 복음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방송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다. 그러나 베이커는 87년 개인 여비서와 간음죄를 짓고 그 사실을 은폐하려고 재단기금 수억 원을 횡령하는 등 돈과 여자 문제에 걸려 몰락해버리고 말았다. 그리하여 미국 교회에 씻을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겼다. 그는 감옥에 들어가서 내가 잘못했다, I was wrong 이라는 제목의 책을 썼고 이렇게 고백했다. 나는 바빴다. 매일 16시간을 일했다. 그래서 조용히 기도할 시간도 없었고 성경을 읽을 시간도 없었다. 또한 가족과 단란하게 지낼 시간도 없었다. 그래서 유혹이 다가왔을 때 반격할 만한 영적 무기도 능력도 없었고 하나님의 도우심 역시 받지 못했다. 이것을 볼 때 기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 수 있다. 깨어 기도해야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고 사탄의 권세를 꺾을 수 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기도하러 가다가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났다. 그 여인은 귀신의 힘으로 점을 쳐서 큰 돈을 벌고 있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사도행전 16장 18절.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인 것이다. 아프리카 작은 산골 마을에 복음이 들어와 대부분의 동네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들은 선교사가 가르쳐준 대로 기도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한적한 숲속에 자신들의 기도처를 만들고 하루에 2번 이상 정기적으로 그 기도처에 가서 기도했다. 얼마 안 되어 기도처로 향하는 여러 개의 길이 생겨났다. 사람들은 그 길을 각자의 기도길 혹은 생명길이라고 이름 붙여 불렀다. 그런데 누군가 기도를 게으르게 하고 기도처를 찾지 않으면 곧 풀이 자라났다. 그러면 믿음의 친구가 조용히 찾아가 이렇게 말해준다. 형제님, 형제님의 생명길에 풀이 많이 자랐어요.
그래도 변화가 없으면 친구 몇 사람이 대신 그의 기도처에 가서 기도해 주었다. 그리고 그들은 기도하지 않는 친구에게 다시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 형제님, 우리가 형제님의 생명길을 닦아놓았어요. 주님이 거기서 형제님을 기다리시니 우리 함께 가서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 시간이 그렇게 감미로울 수가 없다. 기도로 하나님과 사귀는 즐거움은 세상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다. 풍성하고 완전하고 지속적인 즐거움이 흘러넘친다. 그래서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은 결코 기도 생활을 소홀히 하지 않는다. 기도만이 자신의 인생을 기름지게 하는 유일한 비결임을 알기 때문이다. 기도하는 시간은 하나님의 품 안으로 뛰어드는 시간이다.